네, 안녕하세요. 에소입니다. 요번에 해볼 거는 약간 실험도 아니고 그렇다고 필수적으로 알아야 될 건 아닌데 <clears throat> 스나이퍼 궁 피하기 핵심. 보통 많이들 알 거예요. 이걸 왜 굳이 하냐 라고 말씀하실 텐데,
Walk a warrior's way.
보통은 이렇게 스나이퍼가 있으면은 궁 피할 때 이렇게 스나이퍼 궁을 보고 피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
On and on again.
네, 스나이퍼 궁을 보고 나올 때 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, 그것보다 약간 좀 더 피하기 쉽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
Destiny awaits us all. Ah.
일단 스나이퍼가 타겟팅을 하면은 요 왼쪽 요쯤에 요쪽 지금 요쯤에 스나이퍼 궁 카운팅이 되는데, 정확히 반절이 됐을 때 쏴요.
Be wary.
반절이 됐을 때 쏘거든요. 얘가 더 편하겠네요. 딱 반절이 됐을 때 쏜데 그 타이밍에 맞춰서 구르시면 됩니다. 탈단을 쓰거나 폭풍령이나 불꽃령으로 되게 쉽게 피하는 방법은 스나이퍼가 어디에 있든 쏘면은 딱 반절이 됐을 때 스나이퍼 쪽으로 구르시면 됩니다.
Way is clear.
물론 딴 쪽으로 굴러서 피할 수도 있어요. 네. 딴 쪽으로 굴러서 피할 수도 있는데 자신한테 그게 너무 어렵다 싶으면은 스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쉽습니다. 아이고. <laughs> 조금 쉽습니다. 멀리 구르면 되니까. 어디로 쏘든 멀리 구르면 되니까. 딱 반절이 됐을 때 스나이퍼 볼 필요도 없이. 근데 엠버 같은 경우에는 얘기가 좀 다르죠.
Is reaction.
엠버는 순간적으로 깔고 이렇게 타도 되고 깔아놓고 타도 되죠.
Must be done.
깔아놓고 타면은 더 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
Stalwart flame flickers.
순간적으로 할 때는 엠버한테는 되게 유용하거든요. 하고, 네, 아이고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이고 맞았네. 아이씨, 이거 좀 안 맞아요. 네, 멋졌대. 멋있었을 텐데. 채우는 데는 왓더벅이나 리플래시로도 안 되겠죠? 아, 리플래시로는 되네.
What dangers lie here?
순간적으로 탈 때는 그냥, 아이고, 아, 안 눌렸어 방금.
Fear not the forest.
탈 때는 반절 보고, 아, 왜 맞아 이게! 씨. <laughs> 그냥 깔아놓고 타세요.
On and on again.
보인다. 그럼 왜 안 되지? 왜 안 깔리지?
아, 리프레시를 쳐도 안 깔리는, 안 되는군요. 아, 어쩐지 안 깔리더라. 일단 얼마나 기다려야 되는 거지 그럼?
Ah.
오케이. 그냥 깔아놓고 이쪽으로 타세요.
Ah.
<laughs> 리플래시를 치면은 이게 안 보이는군요. 그냥 기다립시다.
Destiny awaits us all.
이게 자칫 잘못하면은 이 스나이퍼가
Must be discovered.
쏘는 거랑 쏘는 투사체랑 이 얘네들이 굴러가는 이 이동 속도랑, 물론 스톰 같은 경우는 스톰이 좀 더 빠르지만 엠버 같은 경우에는 이 잔영이 깔고 가는데도 시간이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내가 미리 깔아놓은 상태가 아니라면은 차라리 스나이퍼 쪽으로 이렇게 타는 게
Harmony must be earned. No path, but
이득이거든요. 아이고, 아, 또 못 피했네. 또 못 피했네.
what dangers lie here?
잘 맞네요. 그냥 멀리 도망가세요. <laughs> 그냥 멀리 도망가세요.
The way is clear.
아유, 이거 아까까지만 해도 잘 피했는데 갑자기 못 피하겠어.
And no trajectory.
어쨌든 요런 식으로 궁 깔구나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피하면 되고, 중요한 포인트는 반절.
It must be done.
스톰 같은 경우에는 선 delay가 있으니까 한 몇 시야? 5시? 5시 방향쯤에 왔을 때 구르면 되겠죠? 그럼 죽어요. 5시 방향으로 타면 안 되네요.
Be wary. Be cautious.
어쨌든 이제 갖가지 피하는 방법을 알려주려고 합니다.
Lefts.
아, 이렇게 이걸 한 번에 했었으면은 스톰도 안 죽고 얘도 안 죽고.
Yes.
좀 숙달되면 쉬워요. 물론 개개인마다의 차이겠지만은 투사체를 보고 피하는 게 어느 때는 더 쉬울 수도 있어요. 근데 스나이퍼와 내가 1대1 상황이라면은 그렇겠지만은 저 밑에서 이니그마가 오고 있고 엠버가 여기 오고 있고 그러면은 스나이퍼만은 볼 수 없잖아요.
The stalwart flame flickers.
엠버가 갑자기 이렇게 와서 막 스킬 막 쓰고 막 묶을 수도 있는 거고.
The road is endless.
그럴 때는 그냥 진짜 간편하게 요 밑에 상태창에 보면은 뜨는 거를 보고
A journey without end.
Many paths to choose.
지났다! 반절이 지났다! 그러면 만타든 탈단이든 쓰면 됩니다.
Oh, endlessly.
이거의 핵심은 스나이퍼가 딱 이 상태창에서 6시 지형에 도착했을 때 투사체가 발사되는 거고, 그 투사체를 피하는 게 이 스나이퍼 궁 피하는데 핵심이거든요. 저도 사실상 이게 왜 끝까지 있는지 모르겠어요. 자세하게 보면은 맞든 안 맞든 다 끝까지 안 차고 없어지거든요. 그쵸? 한 9시쯤 왔을 때 없어졌는데, 먼저 쓰면 어떻게 되냐? 먼저 쓰면 그냥 맞아요.
The rules.
타겟팅이 안 풀려요. 탈단도 이 투사체가 발사되고 나서 타야지 피할 수가 있어요. 못 피하면 죽는다? 어이구, 죽을 뻔했다. 와, 와, 방금 죽을 뻔했다. 와, 방금 이거 만타 안 썼으면 죽을 뻔했어요.
This is all.
딱 절반쯤에 왔을 때. 먼저 쓰면 어떻게 된다? 탈을 먼저 써도 맞아요. 가끔 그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도 있었어요. 스나가 날 궁 쓰는데 탈단을 썼는데 궁이 맞더라고요. 왜 그래요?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었는데, 이런 식으로 투사체가 발사되기 전에 탈을 타면 맞습니다.
One would hope so.
좀만 숙달이 되면 이렇게 가까이 있어도 안 맞죠?
It is all one.
방금 맞았네요.
Many paths to choose.
그리고 저는 서포터라서 만타를 갈 시간도 없고 탈 갈 돈도 없어요. 어떻게 피해요?
Or not.
그럴 때는 이 여기 보이는 연막 물약이 있습니다. 연막 물약.
This must be
연막 물약은 되게 간단해요. 이렇게 반절이 됐을 때 써도 되고, 잠깐만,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되는데, 그냥 스나가 나한테 궁을 쓴다, 그냥 써도 돼요.
And what if I don't?
그러면 대신 궁은 발사가 안 되죠. 궁은 못 빼는데 자기는 살 수가 있어요. 요거의 단점은 뭐냐?
And what if I do?
주위에 적이 있으면 안 돼요. 주위에 적이, 당연한 얘기지만 주위에 적이 있으면은,
Oh,
아이고 아이고, 방금은 이니그마를 조정했네요. 주위에 적이 있으면은 아무리 잘 써도 안 됩니다. 그렇죠?
Yes.
핵심은
once again.
요쪽에서 싸우다가 도망가요. 써요. 지금은
My spotter guides me.
스나이퍼 이 시야 상태에서 볼 수 없기 때문에 이러지만 어느 정도 감을 잡으시면 됩니다.
If that is what one wants.
요 정도겠죠? 스나이퍼 시야가 요 정도겠죠?
Yes.
아이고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어우, 무서웠어. 네.
Is that why?
어쨌든 핵심은 뭐다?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. 스나이퍼 궁이 절반가량 찼을 때 투사체가 발사된다.
All paths lie serenity.
잘 피해지네.
Run and gun!
<laughs> 이것만 본다면은 아무리 가까이 있어도, 아이고, 피할 수가 있어요.
Your action is reaction.
진짜 아무리 가까이 있어도, 네, 피할 수가 있죠.
If is all.
쫄면
All part of the plan.
<laughs> Takes one to shoot one.
네, 피할 수가 있습니다. 어쨌든
Uh-huh.
좀 많은 분들이 아시는 팁인데 그냥
Forward!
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
Over here now!
그리고 뭐시갱이냐. 그림자의 검, 어둠의 검, 네, 어둠의 검. 어둠의 검으로는 피해지지 않으니까 그 점 유의하시고요. 어쨌든 여기까지 녹화를 마치겠습니다. 모두 더러운 스나이퍼의 궁을 잘 피하시길 바라겠습니다.